초가 언니 낮잠 자는데 와가지고 이게 뭐야. 초야. 아니. 초 기지개 쭉 기지개 기지개. 아, 덜. 초가 미용을 했거든요. 무슨 잘 여기서 오니까. 아이고, 미안 미안. 이자. 괜찮아, 알아. 진짜 모르겠어. 초야, 이거 먹는 거 아니다. 너무 같아 보여. 초야, 한 번 더 갈래? 일로와, 일로와. 일로와라고 하면 그냥 나오는 편이 우리 주초. 밥 먹는 모습 보여줘. 먹어. 먹어봐. 얘 아니야? 얘 아니야? 간식 넣어? 미안하다. 오늘 간식을 너무 많이 줬어. 알파카. 얘는 물을 먹으면 턱에 물 같은, 침인가 물 같은 게 묻어. 요. 양양야. 앉아. 초 앉아. 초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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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먹어. 먹어. 먹는 모습. 아, 양아치야, 뱉지 말라고. 아, 진짜 양아치. 음식입니다. 람지 음식입니다. 사실 원래는 이 초를 소개하려고 했는데 우리 방 전체를 소개하겠습니다. 여기가 우리 식탁이고요. 아빠가 운동하는 거랑 이 땅콩이 집. 6시마다 열어주긴 하는데 시간이 안 되면 못 열어주고요. 제가 유튜브 보고 여기 소파, 아빠 모자, 그리고 제가 어제 산 거예요. 여행 가다 샀어요. 여기 조초, 로봇 청소기, 여기 TV, 여기 초 집으로 다 있고요. 여기 아빠 운동하던 거고요. 여기는 화장실이고요. 여기는 제 방 1이고요. 침대방이에요. 네.
모자이크. 여기가 이제 나와서 들어오는 방. 여기 아빠 운동기구. 여기 피아노도 있어요. 피아노에 재능이 있고, 여기 제 방 2인데 나중에 유튜브 할 재료 그런 거 모으고 있고요. 여긴 엄마가 자고 있어요. 여기는 여기서 거울이 있습니다. 여기는 뭐였지? 화장대고요. 화장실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팬트리, 엄마 옷들 있어요. 여기 제 옛날 핀이고요. 그리고 엄마는 여기서 수면 중. 그리고 여기가 이제 팬트리. 여긴 간식 코너랑 초호 간식 코너. 이렇게 하고 비닐 소리 나잖아요. 봐요. 제 무조건 이렇게 앉아있던 싱크로 가고, 식탁. 여기 냉장고, 여기 주방. 으이짜. 으짜. 초에 윗몸 일으키. 아! 아, 돼지. 여러분, 제 영상, 아니, 여러분. 어떻게 뒤집는 거? 여러분, 제 영상 많이 시청해주세요. 빠이빠이.